오늘은 한미반도체의 주가 흐름과 차트 기반 기술적 분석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분석 기간은 2025년 2월 17일부터 8월 13일 현재까지이고요. 한미반도체 주가는 이번 구간 내에서 큰 폭의 등락을 반복했습니다. 최고가는 2월 19일에 기록한 11만 1,000원이고 최저가는 4월 9일에 5만 8,200원입니다. 현재가는 9만 1,500원으로 최고점 대비 약 17.5% 하락한 수준이지만 최저점과 비교하면 약 57% 상승한 상태입니다. 단기 급등도 있었고 중기적인 반락 구간도 명확히 드러나는 전형적인 변동성 구간이었습니다. 이 주가 흐름은 단순히 외부 이슈 때문만은 아닙니다. 차트 구조와 기술적 신호들이 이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보면 단기부터 장기까지 여러 흐름이 겹치며 추세가 형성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 흐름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차트엔 5일선, 21선, 60일선, 121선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3월부터 4월 초까지는 이 모든 이동평균선이 하방으로 정렬된 완전한 하락 정배열 상태였습니다. 이때 주가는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계속 눌리면서 하방 압력이 매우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특히 60일선과 121선 모두 하락 곡선을 그리면서 중장기 하락 추세가 본격화됐고 결국 4월 9일 58,200원이라는 단기 바닥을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점을 기점으로 매수세가 조금씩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4월 중순부터 주가가 반등하기 시작했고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하는 단기 골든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물론 이 당시엔 중장기 추세가 여전히 하락 중이었기 때문에 확실한 전환 시그널로 보기엔 이릅니다. 그러나 이 흐름은 이후 상승 전환을 예고하는 첫 번째 기술적 조짐이었습니다. 이후 흐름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포인트는 6월 중순입니다. 특히 6월 19일엔 약 514만 주라는 대규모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단기 급등세로 전환됐습니다. 이 시점은 단기뿐만 아니라 중기 흐름의 전환점이었습니다. 21선과 61선이 점차 수렴하면서 추세의 기반이 바뀌기 시작했죠. 이후 주가는 이동평균선 위에서 안착했고 중기선들이 상승 곡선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구조적인 추세 전환이라는 걸 시사합니다. 거래량 흐름도 매우 중요합니다. 앞서 언급한 6월 19일의 급증 거래량은 차트상에서도 뚜렷하게 보이며 그 이전 약 두 달간의 평균 거래량 대비 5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시기의 거래량 급증은 전형적인 매집 완료 구간에서 나타나는 특징이며 이후 주가가 상승을 동반한 것도 이러한 분석을 지지합니다. 주가가 반등하면서 거래량도 함께 늘어나는 흐름은 기술적 분석에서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되죠. 이후 주가는 상승세를 이어가며 7월 초엔 당일 고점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조정 구간에 진입하면서 84,000원에서 89,000원 사이에 박스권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윗꼬리가 긴 음봉이 여러 번 출현하며 매물 저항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매수세가 들어오면 바로 윗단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현했고 일정 가격대에서는 추가 상승이 저지되는 모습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조정 구간에서도 의미 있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주가는 단기 저점을 계속 높여가며 삼각수렴 패턴을 보였고 특히 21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며 박스권 하단을 단단히 방어했습니다. 조정은 있었지만 급락이 아닌 지그재그 구조의 횡보였다는 점에서 이 구간은 에너지를 축적하는 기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8월 들어서는 방향성이 명확해졌습니다. 주가가 89,000원을 돌파하면서 박스권 상단을 벗어났고 거래량도 증가했습니다. 5일선과 21선이 재차 골든크로스를 형성했고 지금은 91,500원 부근에서 안정적으로 안착하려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한 이후 지지 테스트를 거치며 다시 상승을 준비하는 시점입니다. 이동평균선뿐 아니라 MACD 관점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포착됩니다. 6월의 급등 이후 MACD 기준선 돌파가 나타났을 가능성이 높고 이후 조정 구간에서는 히스토그램이 줄어들며 추세 조정을 소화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8월 재돌파 이후 다시 상승 구간으로 진입한 것으로 분석할 수 있고 이건 중기 상승 추세가 지속된다는 근거 중 하나입니다. RSI 흐름도 짚고 가야죠. RSI는 현재 기준으로 과매수 구간 직전인 65에서 70선에 머물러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수치는 단기적으로 과열 우려가 있을 수 있지만 아직 명확한 매도 신호는 아닙니다. 만약 조정이 온다면 89,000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크고 그 구간에서 매수세가 재유입된다면 자연스럽게 다음 상승 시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캔들 패턴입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캔들은 심리의 시각화입니다. 6월 중순의 장대 양봉은 강한 매수세와 시장의 확신을 보여줬고 이후에 윗꼬리 음봉들은 저항 매물이 남아있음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8월에 들어서서는 다시 양봉이 늘어나고 있고 특히 최근엔 종가가 고점에 근접하는 양봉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건 매수세가 강해졌다는 뜻이며 당위 추세가 매도세를 압도하고 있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흐름을 종합하면 현재 한미반도체는 기술적 구조상 매우 안정적인 상승 흐름에 진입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동평균선 정배열, 골든크로스, 거래량 증가, 박스권 상단 돌파, 양봉 캔들 흐름 상승을 지지하는 패턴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 과열로 인한 일시적 조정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그 조정은 눌림목 매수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된 PPT 안내드리기 전에 중요한 정보 한 말씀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화면 그냥 스치듯 보셨다면 다시 한번 집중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안에서 기회를 잡고 있고 또 누군가는 여전히 손실만 쌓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만드는 건 아주 단순한 거예요. 정보를 얼마나 빨리 정확하게 받느냐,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실행하느냐, 딱 이 두 가지만 달라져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보이는 이 종목들 전부 실시간 포착된 종목들입니다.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뽑아낸 급등주들이고요. 이걸 단 한 분이라도 더 빨리 전달해드리기 위해 이 번호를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010-2701-6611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세요. 진짜 단타는 속도 싸움입니다. 근데 그 속도의 시작이 바로 정확한 정보고요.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순한 리딩이 아닙니다. 이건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리스크 같이 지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말 그대로 저도 같이 물릴 수 있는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더 신중하게 뽑고 더 빠르게 드려요. 제가 먹고 나서 드리는 게 아니라 같이 진입하고 같이 매도 타이밍까지 안내해드립니다. 그 과정이 다 문자로 또는 카톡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밑줄 친 종목들 전부 하루 만에 상한가 근처까지 간 종목들이고 대부분 시장이 열리고 1시간 안에 움직였던 종목들입니다. 이런 거 직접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뉴스 뜨고 유튜브 영상 올라오고 증권 방송에서 이야기 나올 땐 이미 다 끝났다는 거. 주식은 누가 먼저 들어갔느냐가 전부예요. 근데 그걸 혼자 하려고 하면은 정보는 늦고 판단은 흔들리고 결국 손해만 남습니다. 저는 그래서 매일 아침 8시 50분부터 직접 포착된 급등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냥 종목 이름만 툭 던지는 게 아니라 매수 가능 가격, 목표가, 분할 매수 포인트까지 다 짚어서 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무료라는 점입니다. 아, 결국 유료로 유도하려는 거 아냐? 라는 생각 하실 수도 있어요. 당연하죠. 요즘 워낙 사기성 정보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딱 잘라서 말씀드립니다. 처음 받는 급등주는 100% 무료입니다. 이걸로 제가 장사하려는 게 아니라 먼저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판단하실 수 있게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중에서 정규 채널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냥 매일 문자만 받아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둘 다 괜찮아요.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니까요. 그 대신 제가 드리는 정보는 그냥 재미로 받지 마세요. 정말 수익 내겠다는 각오가 있으신 분만 연락 주세요. 왜냐면 이건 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 실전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왼쪽 화면 다시 한번 보세요. 단순한 숫자처럼 보이지만 이 안에 다 스토리가 있어요. 전일 거래량이 몇 배 터졌는지, 세력이 어느 시간대에 매집했는지, 이 종목이 전날 어떤 지지선을 깼는지 제가 전부 분석한 자료에 기반해서 포착된 겁니다. 무작정 찍은 게 아니라는 거죠. 사실 여러분도 이런 거 원하시잖아요. 딱 한 종목이라도 내가 들어가자마자 오르는 거, 내가 들어가고 10분 안에 거래량 터지고 15분 안에 뉴스 하나 툭 뜨고 30분 안에 플러스 7% 찍고 그 짜릿함 느껴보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매일 그런 순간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께도 드리고 싶어요. 그 시작이 바로 이겁니다. 010-2701-6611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는 그 5초, 그게 여러분 계좌의 흐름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아직도 망설이시나요? 괜찮아요. 망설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이 번호로 문자를 보냈고 지금 바로 급등 시그널을 받고 있을 겁니다. 그 차이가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이 지나면 계좌에 찍히는 숫자로 드러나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최근 3개월 동안 단 한 번도 수익 내본 적이 없다면 진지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혼자서 이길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주식은 정보력, 경험, 타이밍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여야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에요. 혼자서 모든 걸 다 하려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고 그 몇 년 동안 계좌는 계속 깎여 나가겠죠. 근데 저는 그 길을 이미 걸어봤고 지금은 함께 가고 있는 사람들과 매일 수익 인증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 흐름 속에 이제 여러분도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카카오톡 STOCK 6611, 텔레그램 STOCK 6611 어디든 편한 채널로 오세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건 광고가 아닙니다. 진짜로 수익 내고 있는 사람이 드리는 진짜 정보입니다. 지금 바로 010-2701-6611 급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보내보세요. 문자 받으시고 내일 아침 시장이 열리면 여러분이 먼저 움직이는 쪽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젠 더 이상 뒤따라가지 마세요. 정보는 빠를수록, 실행은 정확할수록 계좌는 그만큼 빨간불을 켜줍니다. 그리고 그 흐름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제가 이 번호로 급등주를 드린다고 하면 그렇게 좋은 정보면 왜 나눠요? 그냥 혼자 돈 벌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근데요, 저는 이미 충분히 벌었고 혼자만 잘 되려고 이 정보를 모은 게 아닙니다. 처음엔 저도 혼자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가진 걸 나누면 더 큰 자산이 된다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함께 수익을 낸 사람이 많아질수록 더 좋은 정보가 더 빠르게 들어옵니다. 그게 네트워크의 힘이고 진짜 정보를 가진 사람들끼리 공유하는 이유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제가 가진 시스템의 일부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시작이 바로 이 영상 보시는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에서 시작됩니다. 단 5초 투자해서 문자 보내는 그 선택이 여러분 계좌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010-2701-6611 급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보내보세요. 수익은 누가 대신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길을 보여줄 수는 있어요. 그리고 그 길을 제가 먼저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젠 여러분 차례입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한미반도체에 대해 최근 이슈들과 향후 전망을 중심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앞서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 위주로 다뤘다면 오늘은 뉴스와 실적, 산업 흐름, 그리고 이 기업의 중장기 전략까지 살펴보면서 앞으로 어떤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좀 더 근본적인 관점에서 접근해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한미반도체의 지속적인 수주 증가 소식입니다.
2025년 상반기 기준으로 한미반도체는 글로벌 주요 고객사들로부터 반도체 후공정 장비에 대한 연이어 수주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AI, HBM, 그리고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 수요가 급증하면서 패키징 공정의 중요성이 부각됐고, 이 과정에서 한미 반도체의 기술 경쟁력이 부각된 거죠. 실제로 올해 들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TSMC, ASE 등 주요 파운드리와 패키징 기업들이 모두 고성능 패키징에 대한 설비 투자 확대를 단행하고 있는데요. 이 흐름에서 한미 반도체는 미세 패턴 정렬, 고정밀 flip chip bonder, 공정 자동화 장비 분야에서 강점을 가지며 빠르게 점유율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6월엔 대만 ASE 그룹과의 수주 계약이 공식화되면서 본격적인 글로벌 시장 확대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ASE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패키징 및 테스트 기업이고, 이곳과의 거래는 한미 반도체가 그동안 구축해온 기술력이 국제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회사인 이오테크닉스와의 시너지 효과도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오테크닉스는 레이저 마킹 장비와 미세 가공 기술에서 국내 top tier에 해당하는 기술력을 갖고 있고, 이 기술이 패키징 후공정에 최적화되면서 한미반도체 전체의 솔루션 완성도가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한미반도체는 올해 초부터 실적 개선 기대감이 계속 이어졌고, 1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영업이익률이 25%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 매출 성장뿐 아니라 수익성까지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정부의 K반도체 전략 강화도 한미 반도체에게는 우호적인 환경입니다. 최근 발표된 정부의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 계획에 따라 후공정 장비를 포함한 관련 인프라 산업에 대한 투자 확대가 예상되고 있고, 여기에 한미 반도체도 공급망 차원에서 참여할 가능성이 꾸준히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주목해야 할 이슈는 AI 칩 확산과 첨단 패키징 기술 고도화입니다. 엔비디아, AMD, 인텔 등 글로벌 AI 칩 제조사들이 모두 2.5D, 3D 패키징을 중심으로 한 고성능 패키징을 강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공정 정밀도와 자동화 역량은 필수 조건이 됐습니다. 이 분야에서 한미 반도체가 보유한 vision alignment 기술, 초정밀 본딩 기술, 자동화된 공정 솔루션은 기존 경쟁사들과 비교했을 때 기술 우위가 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flip chip bonding 기술은 HBM 패키징 공정에서 필수적이며, 이 기술이 적용되는 AI 서버 수요는 당분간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2025년 하반기부터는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북미 주요 클라우드 기업들의 AI 인프라 투자가 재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이들은 TSMC 및 삼성과 연계된 공급망에서 고정밀 장비를 지속 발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한미 반도체의 생산 능력 확대입니다. 경기도 수원의 기존 생산 라인 외에도 최근 평택과 용인 일대의 신규 제조 라인 확대를 위한 토지 확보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단기 수요 대응이라기보다는 향후 2에서 3년간 지속될 고정밀 장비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한 중장기 전략의 일환입니다. 이러한 계획은 단순히 생산 능력 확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R&D와 설계, 공정 최적화 역량까지 내부적으로 통합하려는 구조 개편입니다. 즉, 단순 공급자에서 벗어나 고성능 통합 패키징 솔루션 기업으로 전환하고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죠. 이와 함께 2025년 하반기부터는 일본 및 동남아 시장 공략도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일본의 경우 소니와 키옥시아가 차세대 이미지 센서 및 고대역폭 메모리 생산 확대를 추진 중인데, 여기에 대응한 후공정 장비 공급 논의가 초기 단계부터 검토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업계에서 들리고 있습니다. 또한 동남아 지역의 패키징 아웃소싱 기업들과도 다수의 POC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요약하자면 한미반도체는 현재 첫째, AI HBM 중심의 글로벌 패키징 수요 확대, 둘째, 국내외 대형 고객사들과의 연속 계약, 셋째, 기술 고도화를 통한 경쟁력 확보, 넷째, 고수익 기반의 안정적인 실적 유지, 다섯째, 중장기 생산 라인 확장과 해외 진출 기반 확보, 이 다섯 가지 축을 중심으로 본격적인 글로벌 반도체 후공정 장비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AI 인프라 투자 사이클이 단기 둔화될 경우 일시적인 수요 공백이 나타날 수 있고 경쟁사들의 진입도 무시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특히 중국과 대만의 중저가 장비 업체들이 공격적인 가격 정책을 펴고 있어 가격 방어력 유지와 기술 우위 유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한미반도체는 단기 수급보다는 기술 내재화와 고부가가치 영역 확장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시적 리스크보다는 중장기 성장에 더 무게를 둘 수 있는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결론적으로 한미반도체는 최근 이슈와 실적 흐름, 산업 내 위치 변화 모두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수주 기반과 기술력이 뒷받침된 성장 구조라는 점에서 앞으로의 전개도 매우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다음 실적 발표 시즌과 신규 수주 발표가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며 글로벌 고객사들과의 전략적 협력도 핵심 포인트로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오늘도 설명 잘 들으셨죠? 지금 잠깐 설명할 부분은 그 어떤 투자 영상보다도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과 똑같이 주식 시장 속에서 불안함을 느끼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바로 이 영상을 통해 인생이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건 단 하나, 바로 이 한 장의 이미지입니다. 그냥 홍보 이미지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정말 제대로 된 기회를 줄 수 있는 진짜 정보가 담긴 이미지입니다. 이 화면 같이 보시죠. 왼쪽 상단에 노란 폴더 아이콘 보이시나요? 그 아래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히든 종목 자료, 그리고 오른쪽엔 더 크게 쓰여 있습니다. 히든 종목 자료 무료 제공받기. 이 문장을 보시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에이, 또 흔한 종목 추천 아니야? 무료라고 해도 결국은 유료 전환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들어보시고 직접 판단해보세요. 먼저 여러분, 히든 종목이라는 말 정확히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히든 종목이란 건 뉴스에 안 나오고 커뮤니티에도 아직 안 퍼졌고 증권사 리포트에도 언급 안 된 종목 중에서 이미 세력이 매집을 시작했거나 기관이 물량을 조금씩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을 말합니다. 이 종목들 일반인 눈엔 안 보입니다. 그냥 차트 보면 지지부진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수급과 거래량 흐름을 분석하는 저희 눈엔 폭발 직전의 흐름이 딱 보입니다. 그리고 그런 종목을 지금 이 정보방을 통해 무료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무료입니다. 100% 정말로 무료입니다. 자, 화면 중간 보세요. 빨간색으로 큼직하게 쓰여 있죠. 010-2701-6611 이 번호 그냥 문의 번호 아닙니다. 이건 바로 여러분이 히든 종목 자료를 받기 위한 직접적인 통로입니다. 이 번호로 지금 문자 보내시면 바로 자료 링크와 함께 정보방 입장 안내 드립니다. 그리고 문자 내용도 아주 간단해요. 바로 이 밑에 보세요. 급등 문자 전송 이렇게만 쓰여 있죠. 맞습니다. 010-2701-6611 이 번호로 급등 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끝입니다. 딱 문자 한 통이면 끝. 그 뒤는 저희가 안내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왜 이걸 무료로 주냐는 겁니다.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정답은 간단합니다. 정말 실력 있는 분석가라면 돈을 받지 않아도 충분히 시장에서 증명할 수 있다. 이게 제 철학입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히든 종목 자료 무료 정보방이에요. 제가 여러분한테 돈 주세요 이런 말 절대 하지 않을 겁니다. 대신 가진 분석력으로 진짜 급등 가능한 종목, 진짜로 움직이기 시작하기 전의 종목을 매일 직접 선별해서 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걸 실제로 받고 계신 분들이 벌써 수익 인증하고 계세요. 단타 한 번 쳤는데 14% 수익 났어요. 자료 받은 지 하루 만에 8% 올라서 바로 익절했습니다. 이런 메시지 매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뭐냐면요. 이걸 왜 돈 안 받고 하세요? 그만큼 퀄리티가 좋다는 뜻입니다. 자, 다시 이미지로 돌아갈게요. 하단 보시면 비용 절대 없음, 100% 무료. 이 문장 다시 한번 보세요. 이건 허울 좋은 마케팅 멘트 아닙니다. 진짜로 단 1원의 비용도 안 받습니다. 월 사용료 없습니다. 종목 하나 추천해주고 수익 나면 수수료 없습니다. 정보방 유지만 하더라도 유료 전환 그런 것도 다 전혀 없습니다. 그럼 대체 왜 하느냐? 그 이유는 단 하나, 제대로 된 정보를 가진 사람이 시장에서 실제로 누군가를 도와야 한다는 생각, 그리고 저도 시장에서 나를 믿고 따라오는 사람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보고 싶다는 목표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루도 빠짐없이 시황 보고 테마 흐름 분석하고 수급 맷집주 체크해서 자료 정리하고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자료는 그냥 종목 리스트 아닙니다. 진입 시점부터 손절선, 첫 번째 목표가, 기관 수급 확인, 테마 진입 가능성, 보유기간 추정치까지 정확하게 분석된 리포트 형식으로 드립니다. 이걸 받아보시고 나면 이제 혼자 주식하지 않아도 되겠다, 앞으로는 뭔가 중심 잡고 대응할 수 있겠다, 이런 확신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이걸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 편하신 쪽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출근길에, 회사 점심시간에, 저녁에 잠깐 시간 날 때 핸드폰으로 정보 확인하시고 매매 준비하시면 돼요. 복잡한 설정 없습니다. 링크 하나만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해요. 거기서부터는 매일 아침 시황 요약, 당일 급등 예상 종목, 기관 수급 변화, 포착 종목, 뉴스 테마 분석, 실시간 대응 전략, 이 모든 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는 고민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딱 10초만 투자하세요. 010-2701-6611 이 번호로 급등, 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됩니다. 정보는 타이밍입니다. 좋은 종목도 늦게 사면 손실입니다. 좋은 정보도 늦게 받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행동하셔야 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번호로 문자 보내고 자료 받아서 당장 오늘 들어갈 종목 찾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보다 늦으면 안 됩니다. 이왕이면 여러분도 먼저 받아보세요. 주식은 정보력 싸움입니다. 정보가 빠른 사람이 결국 수익을 챙깁니다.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의 계좌에 수익이라는 숫자를 만들어주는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께 책임지고 자료 드릴 준비가 되어 있고, 그래서 여러분이 아, 이건 다르다 직접 느끼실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함께 수익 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참여해 보세요. 이미 수백 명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계좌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히든 종목 자료 무료 제공 010-2701-6611 급등 문자 전송 100% 무료, 절대 비용 없음 카카오톡, 텔레그램 실시간 안내, 지금 바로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 주식 인생 바꿔보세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수익 저희가 함께 노력하겠습니다.